오늘은 아이와 함께 머물기 좋은 남원 숙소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남원 스위트 호텔입니다. 전북 남원시 주천면에 위치한 사성급 호텔로 아이와 함께 가족여행으로 머물기 좋은 호텔입니다. 이곳은 지리산 view를 바라보며 사계절 온수풀을 즐길 수 있어요. 다만 사월 이십사일부터 오일간 정기 휴업 예정이니 이용 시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온가족이 야외 데크에서 고기 파티를 즐길 수 있어요. 조식은 라테라스에서 이용 가능하며 주중에는 한식 단품을, 주말에는 뷔페로 음식이 제공된다고 해요. 가족여행객이라면 빌라동 파인룸을 추천드릴게요. 객실 야외 테라스에는 어린이 모래 놀이터 이용이 가능합니다. 사월 평일 기준으로 디럭스 패밀리룸을 십일만 원대로 예약할 수 있으며 앞에서 소개된 빌라동 파인룸은 이십만 원대로 예약 가능하니 실시간 가격은 우측 상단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는 남원 예촌입니다. 한국관광품질 인증을 받은 전통 숙소로 주변에 예촌거리가 있어 관광과 휴식을 동시에 즐길 수 있어요. 명품 한옥에서 아이와 함께 특별한 추억을 남겨보시는 건 어떠세요? 한옥 호텔인 만큼 다양한 전통 체험도 즐길 수 있습니다. 아이와 함께 윷놀이, 투호와 같은 전통놀이도 즐기고 한복 체험을 통해 온가족이 멋지게 사진을 남길 수 있어요. 조식은 일 층 사랑마루 건물에서 한식을 맛볼 수 있어요. 모든 객실은 따뜻한 온돌 난방이 이루어집니다. 대가족이라면 침대가 있는 스위트 객실을 추천드릴게요. 욕실은 현대식이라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답니다. 사월 평일 기준으로 디럭스 대청룸을 십팔만 원대로 예약 가능하며 실시간 가격은 우측 상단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켄싱턴 리조트입니다. 봄의 기운을 만끽할 수 있는 호텔로 광한로원 인근에 위치해 있어 가족과 봄여행을 즐기기 좋아요. 이곳에선 아이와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모션이 진행 중입니다. 가족끼리 오붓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야외 바베큐장과 키즈 수영장, 팜빌리지 등 다양한 부대시설 이용이 가능해요. 조식은 일 층 애슐리 킨즈에서 다양한 메뉴를 맛볼 수 있고 저녁에는 지리산 흑돼지 바베큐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스포츠카 침대가 있는 디럭스 키즈 마이카룸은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인 시그니처 객실이랍니다. 사월 평일 기준으로 프리미어룸을 십일만 원대로 예약할 수 있으며 디럭스 키즈 마이카룸은 십오만 원대에 이용할 수 있으니 실시간 가격은 우측 상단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마지막은 오헤브데이입니다. 지리산 천혜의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곳으로 신축 호텔이라서 쾌적한 시설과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가성비도 좋아서 가족 여행객들이 머물기에 부담이 없어요. 이곳에 머물면서 멋진 view와 함께 다양한 부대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매일 아침 일 층 카페에서 간단한 음료나 브런치 등을 즐겨보세요. 이 층 야외에는 바베큐 파티를 즐길 수 있는 호텔 포차가 있습니다. 저녁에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식사를 즐겨보세요. 그리고 인근에 지리산 허브밸리가 있어서 꽃구경을 하기에도 좋답니다. 아이와 함께 가기 좋은 다른 도시도 살펴보고 싶다면 우측 상단에서 경주 보문단지 호텔 영상도 확인하세요. 객실은 스탠다드, 디럭스, 프리미어, 패밀리 타입의 다양한 객실 타입이 있으며 디럭스 트윈룸부터는 삼 인 이상 투숙할 수 있습니다.
통유리창 너머 근사한 숲view를 감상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사월 평일 기준으로 디럭스 트윈룸을 육만 원대로 예약할 수 있으며 실시간 가격은 우측 상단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한 숙소를 더 알고 싶다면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